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린이 설교 시간에 선생님이 오랜만에 나왔어요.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동물 친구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동영상 같이 틀어주세요. 여기는 메릴랜드 센트럴 파크 지난 가을의 모습입니다. 새소리, 바람소리 들리고 공원을 걷는 사람들의 낙엽 밟는 소리도 들을 수 있어요. 메릴랜드 센트럴 파크에는 여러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Hello?
그중 예은이 다람쥐는 가을 동안 게으름을 피우지 않고 겨울에 먹을 도토리를 열심히 주워 모았어요. 겨울에는 눈도 많이 내리고 너무 추워서 도토리를 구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한편 집에서 컴퓨터 게임만 하고 있는 인결이 오빠 다람쥐에게 예은이 다람쥐는 너무 화가 나서 소리를 버럭 쳤어요.
오빠! 컴퓨터 게임만 하지 말고 나가서 도토리를 주워오라고 몇 번을 말해! 응, 응, 알았어.
그래도 착한 인결이 오빠 다람쥐는 동생의 말을 듣고 예은이 다람쥐와 함께 나가 도토리를 열심히 주워 모았어요. 둘이 같이 힘을 합치니 도토리를 금방 가득가득 모을 수 있었어요. 겨울 동안 먹고도 남을 도토리를 다 주워 모은 예은이 다람쥐는 너무 기쁘고 행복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지요.
예수님, 겨울 동안 먹을 수 있는 풍족한 식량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메릴랜드 센트럴 파크에 어느덧 추운 겨울이 찾아왔어요. 이번 겨울은 눈도 많이 내리고 거센 눈보라도 몰아쳤어요. 메릴랜드 센트럴 파크에 있는 동물 친구들의 집은 온통 하얀 눈으로 뒤덮여 버렸어요. 겨울을 준비한 동물 친구들도 있었지만 미처 겨울을 준비하지 못한 친구들도 많이 있었어요.
What? 벌써 겨울이 왔다고? 헐. 망했다, 망했어. 흥, 어쩌죠?
걱정을 하던 그때 우리 동물 친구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저희들이 어리석어서 어려움에 처해졌습니다. 이 어려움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앞으로는 같은 실수하지 않고 저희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아멘.
어려움에 처한 동물 친구들이 기도를 한다는 소문은 메릴랜드 센트럴 파크 전체의 모든 동물들에게 전해졌어요. 그러자 다른 친구들도 모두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지요. 간절한 기도가 전해진 걸까요? 겨울 동안 먹을 음식이 넉넉한 친구들은 그렇지 못한 친구들이 함께 먹을 수 있도록 너도 나도 나누어 주었어요. 그 덕분에 아무도 굶지 않고 겨울을 잘 보낼 수 있었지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도 나눌 줄 아는 어린이가 될게요. 언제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하나님 짱! 예수님 짱! 와, 놀라우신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예은이 다람쥐는 동물 친구 모두가 굶지 않고 겨울을 보낼 수 있음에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사랑의 하나님, 제가 어려움에 처한 친구들에게 사랑할 수 있는 마음, 보듬을 수 있는 마음, 베풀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팔 장. 진실로 너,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영어 버전이 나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again 시작. Again, truly I tell you. 아멘. 친구들, 어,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The answer is praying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그 모든 모든 순간마다 쉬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예요. 항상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옆에 예쁘게 앉아 예배드려요.